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오늘은 부의 추월차선 책 중에서 네, 부의 추월차선 제가 몇 번 소개했던 것 같은데 저는 그 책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되게 많이 보고 되게 많은, 어, 좋은 영감들을 많이 얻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며칠 전에 따끈따끈한 부의 추월차선 완결판이 나온 거예요. 예! 표지가 훨씬 좋아졌더라고요. 이, 이거보다는 <laughs> 이건 좀 너무, 너무한, 너무한 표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여기 부의 추월차선 완결판은 훨씬 더 분위기 있게 잘 나왔는데, 네, 이 엠제이 드마코라는 사람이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예요. 투자자이자. 근데, 어, 그냥 이 사람의 이 책을 보면 정말 막 다 이렇게 속된 말로 하면 까발려놨다? 라는 <laughs> 음, 부자처럼 보이는 사람과 진짜 부자의 사람의 차이가 뭔지 정말 잔인할 정도로 막 다 분석해 놓은 책이에요. 이렇게 해서 네가 부자가 아닌 거야, 이, 이, 이놈아. 약간 이런 느낌의 컨셉이라면 이제 요 책이 나와서 이제 제가 읽어봤는데, 어, 여러분에게 꼭 나눠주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오늘 되게 급하게 가지고 왔어요. 근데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뭐 여, 여기저기 되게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어, 저는 이 내용이 정말 좋았어요. 네. 어, 이분이 삼십 대에 백만장자가 되면서 부의 추월차선, 그러니까 맨날 맨날 일해서 돈 버는 게 아니고 내가 잘 때도 놀 때도 돈이 버는 시스템들을 계속해서 구축을 하고 돈나무를 구축을 해서 그냥 자도 돈이 들어오고 놀아도 돈이 들어오고 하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어, 엠제이는 행운아야. 엠제이는 행운아야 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그쵸? 엠제이는 행운아일 수 있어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말한대요. 여러분도 이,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나는 행운아야. 그래, 그 말이 맞아. 나는 행운아야. 그래, 그 말이 맞아. 라고 한번 해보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엠제이가, 엠제이 드마코가 삼십 대에 백만장자가 되고 정말 계속 놀아도 될 정도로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갖춰놓은 이유를 알려줘요. 그걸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운이 좋아서 내 또래 친구들처럼 네, 주말이면 술과 약에 절어 지내지 않고 대학에 들어가서 힘들게 공부하기로 선택했다. 라는 말이 있어요. 친구들은 술 먹고 뭐 약도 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었나 봐요. 근데 힘들게 공부하기로 자기가 선택한 거래요. 자기가 운이 좋았기 때문에.
운이 좋아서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취직하지 않고 나는 기업가가 되기로 결심했다. 운이 좋아서 영양보충제 사업, 뭐 장신구 사업, 모기지 사업을 시작했기로 했고 운이 좋았기 때문에 실패했다. 운이 좋아서 네 바, 네 가지의 네트워크 마케팅, 그러니까 다단계라고 말할 수 있는, 첫 번째 책에는 다단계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두 번째 책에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번이나 했는데 거기서 실패했다. 내가 운이 좋아서. 그 후로 사업을 했는데 세 번이나 말아먹었다. 운이 좋아서. 그렇지만 나는 계속 운이 좋았기 때문에 기업가적 꿈을 붙잡고 나아가기로 선택했다. 나는 운이 좋아서 대학을 졸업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중퇴자한테 걸맞는 직업들을 그냥 받아들이기로 선택을 했고 그 일을 하면서 있는 고생 없는 고생 다 했다. 그래, 나는 운이 좋았다. 라고. 대박이죠. 계속해서 그냥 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다 실패의 역사인 거예요. 근데 성공한 사람들은 이 실패의 역사가 정말 많고 다양해요. 마윈도 성공에 대한 책을 써, 써주세요라고 했더니 자기는 책 쓰면 다 실패에 대한 얘기밖에 없다고. 그 책은 정말 실패에 대한 얘기밖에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거든요. 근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되게 실패한 사람이라면 그래, 난 운이 좋아. 네 말이 맞아 라고 하시는 게 맞다는 거죠. 왜? 실패를 많이 해본 사람은 어떻게 하면 실패를 안 하는지를 알고 있거든요. 굉장하죠. 그게 진짜 굉장한 거예요. 네. 나는 어, 피자나 꽃이나 식물을 배달하고 있을 때 내 친구들은 취직해서 수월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나는 운이 좋아서 리무진 운전사로 일했는데 대학 졸업자가 운전수가 된 거예요. 근데 언젠가 내가 이거에 뛰어들고 싶었기 때문에 리무진 사업에. 나는 운이 좋아서 공항, 결혼식장, 술집 바깥에서 죽치고 기다리면서 리무진 운전자니까 바깥에서 계속 기다려야 되는 대기하고 있는 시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어, 그 시간에 책을 읽었대요. 기다리면서 운전수니까. 그 다음에 운이 좋아서 리무진 사업에서 새로운 필요를 발견하고 무언가 다시 시작하기로 선택했다. 여러분도 지금 실패하고 있다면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운이 좋아서 무언가를 시작하기로 선택했다. 나는 운이 좋아서 남는 시간에 책을 보고 영상을 듣고 공부하고 성장하기로 선택했다라고. 나는 운이 좋아서 여기저기 파티를 다니거나 드라마 재방송을 보지 않았고 하루도 빠짐없이 내가 시작한 사업에 열중했다. 네. 그 다음에 나는 운이 좋아서 도메인을, 웹사이트 도메인을 사려고 했었나 봐요. 근데 그 훌륭한 유알엘 도메인 좋은 주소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협상에 승리를 하게 됐죠. 그 이후로 운이 좋아서 이천일 년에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에 내 회사를 팔기로 결정했고, 운이 좋아서 닷컴 붕괴 시절에 헐값으로 막 회사들이 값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그때 네, 그걸 구매하기로, 헐값에 구매하기로 선택했대요. 그 다음에 운이 좋아서 번창의 발판이 되었다는 거죠. 자기가 샀던 것들이. 여러분도 계속해서 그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운이 좋아서 다시 선택하고 있고, 나는 운이 좋아서 실패해서 배우고 다시 시작하고 있고, 나는 운이 좋아서 다시 게임에 뛰고 있다. 나는 운이 좋아서 승리를 원함, 원하고 있고 나의 노력을 쏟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삶을 지금 쭉 했는데 대학 졸업한 다음에 이 사람의 삶은 정말 너무나 파란만장하고 이 나, 남자랑 결혼할 여자는 정말 없을 정도로 너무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너무 실패를 많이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남들이 다 망할 때 이 사람은 굉장히 많이 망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직감적으로 요거가 될 것 같아라는 희망을 가지고 이성적인 판단을 탁 내렸다는 거예요. 그 말은 드라마 보고 티비 보고 사람들을 얘기해서 소스를 얻은 게 아니고 자기가 계속 책 보고 공부하고 필요한 사람, 필요한 분야에서의 전문가들의 입장을 체크를 하고 자기가 이성적으로 딱 판단을 내린 거죠. 그게 번창의 발판이 됐다고요. 네. 나는 단순히 살아남는 게 목표가 아니라 나는 번창해야 돼. 나는 게임에서 승리해야 돼. 나는 이기러 왔어. 이 마음으로 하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책을 썼고 투자를 결정했고 그 다음에 건강 관련해서 이런저런 좋은 습관들을 가지기로 비롯했고 그런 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돈이 계속 들어오는 돈나무들을 심기 시작했는데 그것들을 모두 적으려면 다섯 면은 더 써야 된대요. <laughs> 너무나 성공을 많이 해서 그 이후로. 어, 부럽네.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세요. 나의 성공을 모두 적으려면 다섯 면은 더 적어야 되라고. <laughs> 내 성공만 적어도 책이 한 권 분량이야 라고. 사실은 실패를 계속 꾸준히 경험한 사람들은요, 그 실패를 어떻게 하면 내가 이렇게 안 할 수 있을지 안 되니까요. 도둑도 한 번 도둑, 한 번도 도둑 안 맞은 사람하고 한 백만 번 도둑 맞은 사람하고는 <laughs> 레벨이 달라요. 교통사고도 한 번도 안 난 사람이 대처하는 거랑 교통사고 뻑하면 난 사람들이 대처하는 거랑 다르단 말이에요. 차를 고를 때 기준, 그 다음 보험사를 선택할 때 기준도 다른다는 말이에요. <laughs> 지금 막 내 성공만 다 적어도 책 한 권 분량이야 막 이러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마인드로 그냥 어, 그래 내가 실패한 건 당연한 거지. 왜? 나는 당연히 성공할 거니까 라고 계속해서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 말을 쭉 쓴 이유는요. 나는 줄곧 운이 좋았던 것이 아니다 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예요. 근데 중요한 말은요. 이거 받아 적을 준비하세요. 내가 선택을 하자 운이 좋았고 나는 선택에 머물지 않고 행동했다. 내가 선택을 하고 그 게임에 뛰기로 결정한 그 순간 내가 운이 좋아진 거고, 나는 그 선택에만 머물고 게임에 출전하고 그냥 멍하게 있는 애들은 뭐, 뭐 어떻게 해요? 아, 쟤 왜 나갔어? 막 이러잖아요. 막 나가자마자 막, 와! <laughs> 막 뛰어가지고 골을 팍 넣어버리고 그러면 대박이잖아요. 뭐든 하려고 막 행동하는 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선택을 하자 운이 좋았고 나는 선택에 머물지 않고 행동했다. 그리고 나는 계속 행동을 이어갔다. 나는 계속 행동을 이어갔다. 나는 계속 행동을 이어갔다. 여러분, 게임에 뛰어들어야 돼요. 게임에 뛰어들어야 되고 멍 때리지 말고 계속 움직여야 된다고요. 계속. 언제 나한테 기회가 오나? 언제 어, 어떻게 해야지 이 골을 넣을 수 있을까? 계속 행동을 이어가야 된다고요. 실패를 해도 다시 또 시도해보고 다시 또 시도해보고 마지막 그 호각 삑 소리가 날 때까지 막 미친 말처럼, 미친 말? 그 미친 말은 아니고 <laughs> 아무튼 <laughs> 무슨 표현이 좋지? 아무튼 계속 계속 정말 막 작정한 사람처럼 뛰어서 호각이 울리기 직전까지 한 번 넣어야 된다고요. 한 번은. 계속 그렇게 행동을 이어가야 되는 거예요. 당신이 만약에 어, 나는 운이 없어요. 당신은 운이 좋았죠? 나는 운이 없어요. 라고 믿는다면 나는 의심 없이 말할 수 있대요. 당신은 운이 없어요. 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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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늘해. <laughs> 근데 이분 되게 냉정해요. 응, 네가 운이 없어? 제가 운이 있을까요? 저도 변할 수 있을까요? 저도 그런 댓글 되게 많이 보거든요. 네. 운이 없어요. 할 수 없을 거예요. 남한테 물어보기만 한다면. 남들이 다 안 된다고 해도 나는 무조건 돼요. 될 거예요. 언젠가 한 번은 터져요. 될 수밖에 없어요. 계속 이렇게 실패했으니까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난 지금 게임을 뛰고 있고 계속해서 행동하고 있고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내가 되게 만들 거예요 라고 말하는 사람하고 어, 내가 과연 될까요? 이렇게 한다고 과연 될까요? 라고 말하는 사람하고 완전 다르다고요. 그런 사람은 게임에 뛰어들어서 그냥 가만히 서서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고 말하는 사람이라고요. 선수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게임에 뛰어들어서는 안 되는 사람인 거죠. 네. 당신이 운이 없다고 믿는다면 나는 의심 없이 말할 수 있다. 당신은 운이 없다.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운이 좋아지냐? 당신한테 유리한 쪽으로 확률을 계속 이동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안 된대요. 그 강백호가 그 농구할 때 슬램덩크라는 농구 만화가 있어요. 우리 나이 때는 다 아시는데 거기에서 농구를 할 때 이 사람 기본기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딱 그 삼 점 뭐지? 그 덩크슛 하나만 제대로 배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들이 다 포기하고 상황이 되게 안 좋을 때마다 그 골 밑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laughs> 있었다고요. 자기한테 넘기라고. 자기는 덩크밖에 못하니까. 그래서 덩크를 넣어갖고 팀을 정말 기적적으로 살려요. 다른 기본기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자기가 다른 게 다 부족하기 때문에 골 밑에서 그 덩크 받을 그 기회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확률을 이동시킨 거예요. 자기가 골을 넣을 수 있는 그 재주를 부릴 수 있는 그 포지션에 있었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어, 내가 운이라고 말할 때 내가 지칭하는 것은 나쁜 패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다. 당신이 스스로 나는 되게 불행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미안하다. 아마도 그건 아닐 것이다. 교육, 위생, 깨끗한 식수가 부족한 제삼 세계 국가에서 태어났다면 지붕도 없고 물도 없고 교육도 받을 수가 없고 하루 종일 세 살, 네 살부터 영, 막 계속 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학교도 아예 없고 가르쳐줄 사람도 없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학교에 다녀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면 당신이 나쁜 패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슬픈 사실은 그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지붕이 있고 교육을 받고 밥을 먹고 옷을 입는 그런 좋은 패를 쥐고 태어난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나쁜 패를 가지고 태어났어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당신이 이 책을 읽는다면 당신은 전 세계적 기준에서 봐서 상대적으로 부유한 사람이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핸드폰이 있다. 내가 인터넷이 되는 나라에 산다라는 게 정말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퍼센티지를 따지면 되게 부유한 상황이거든요. 당신은 아마도 신발이 여러 켤레 있을 것이며 다음 주로 셔츠 한 장으로 버텨야 되는 사람이 아닐 것이다. 당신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다. 여러분 한번 적어보세요. 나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다라고 적어보세요. 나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다. 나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다. 그리고 내가 선택을 하고 게임에 뛰어들기로 결정했을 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행동하기로 결정했을 때 나의 운은 엄청나게 좋아졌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네. 당신은 읽고 보고 서핑할 수가 있어요. 내 맞는 정보를 찾아낼 수가 있다고요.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자유롭게 의사표현할 수 있는 나라에서 살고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당신은 책을 읽으면서 자아 실현을 추구하는 것을 보니 굶주리거나 거처할 곳이 없는 사람도 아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행운하다. 바로 나처럼. 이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에 그래서 백팔십구 페이지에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적을 준비하세요. 내 경력, 라이프스타일, 반복적 행동 양식이 내 세상을 만든다라고. 내 경력, 라이프스타일, 반복적 행동 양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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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의 세상을 결정한다. 내가 선택한 경력, 내 라이프스타일, 내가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들 있잖아요. 내가 말하는 방법, 내가 행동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그런 게 내 세상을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비난, 불평, 합리화를 하지 않고 내 성장에만 계속 집중하잖아요. 탓하지 않고 내 성장에만 계속 집중을 한단 말이에요. 게임에서 제일 바보 같은 사람이 게임 지고 난 다음 계속 남 탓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보다 아, 내가 이 기량이 부족했네, 이거를 내가 보완해야겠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집중을 해서 성장하는 사람하고는 달라요. 물론 그 사람 때문에 졌을 수도 있지만 그 경기는 끝났잖아. 그럼 내가 그 다음 경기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이려면 나를 성장시키는 방법밖에 없단 말이에요. 내가 걔한테 백날 잔소리를 해봐야 걔가 변해요? 걔가 변하는 것보다 내가 변하는 게 더 빠르잖아요. 그쵸? 네. 여기 형과 동생이 있다. 형과 동생은 같은 회사에서 배관공을 일하는데 하루 일과를 마친 다음에 형은 티비를 보고 비디오 게임을 하고 맥주를 마시고 카지노에 가서 시간을 쓰고 주급을 다 쓴다. 동생네 집엔 티비가 아예 없고 그는 대신 기업가가 되고 싶어서 책을 읽고 코딩을 배우고 아마존 같은 곳에서 자기 아이디어나 상품을 판매한다. 그리고 산업박람회에 가고 이런저런 세미나에 참석해서 공부를 한다. 이 형하고 동생하고 같은 회사에서 지금 같은 배관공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둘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네, 생각해 보세요. 네. 여기에서 보면 사업가들은요, 긍정이 되게 중요하대요. 잔이 딱 있다 그러면 어? 물이 왜 요거밖에 없어? 라고 하시지 마시고 오, 물이 이만큼 있어. 물이 이만큼 있다고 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사업가의 마인드라는 거죠. 지리적으로 좋은 곳에 태어나서 깨끗한 물이나 깨끗한, 어, 잠자리나 온수로 샤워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감사할 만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밝은 면을 보고 더 나쁠 수도 있었는데 이 정도에서 그쳐서 다행이다. 난 참 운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 어, 차를 샀었대요. 차를 사서 스포츠카 되게 좋은 차를 타고 쫙 가고 있었는데 차에 불이 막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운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차에 불이 나, 났는데 나는 다행히 다치지 않고 거기서 탈출할 수 있었대요. 근데 그 사고가 불행이다? 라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대요. 왜? 내가 살아남았기 때문에. 내가 죽지도 않았고 남을 죽이지도 않았기 때문에 자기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한대요. 인생에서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의 해석은요, 나한테 선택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적어보세요. 네. 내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건의 해석은 나에게 달려있다. 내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의 해석은 나에게 달려있다. 그리고 그 행, 그 해석에 따라서 어떻게 행동할지도 나에게 달려있다. 라고. 나에게 달려있다. 네. 내가 선택했듯이 당신도 선택하라. 내 삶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권한을 가지고 내가 오늘 바꾸면 된다. 내 세상을 바꿔라. 내 운을 바꿔라. 내 삶을 바꿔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이 있죠? 질문이 있어요. 오늘 당신의 인생에서 어떤 행동, 어떤 생각이 확률들을 어, 안 좋게 만들고 당신의 운을 억누르는가라고. 어, 엄마 아빠가 이렇지, 나는 교육을 받지 못했지, 내 주변엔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없지, 사업가가 없지, 돈 버는 사람이 없지, 우리 회사에 가면 이 사람이 날 뭐라고 하지, 아, 요즘에 흙수저는 안 되지, 나는 이런 상황에선 결국은 이것도 못할 거야 라는 생각들이 내 운을 상승시키는지, 나를 성장시키는지, 내가 될 수 있는 최고의 내가 될 수 있게 만드는지, 내가 게임에 갔을 때, 게임에 뛰어들었을 때 얼지 않고 내가 자유롭게 몸을 움직일 수 있도록, 내 잠재력을 쫄지 않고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는지, 내가 어떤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반복적으로 행동하는 거, 내가 반복적으로 말하는 거, 내 라이프스타일, 내 경력, 내가 선택한, 내가 만나는 사람들, 내가 연락하는 사람들, 내가 주로 얘기하고 교류하는 그런 사람들과 그 사람들이 보는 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저는 사실은 어, 되게 탓할 수 있는 게 많았어요. 집이 망하고 밖에서 떠돌아다니고 십오 년을 고생을 했다고요. 십오 년을. 집이 어려워져서. 근데 그때 정말 너무 고통스러웠고 계속 노동자로 살아가니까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거예요. 저는 대학원 다니다가 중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할 일들을 했었다고요. 해외에서 불법 노동자로 지냈었으니까.
근데 어느 날 제가 그 하우연 성당이라고 성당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한국에 왔을 때 우연히 가게 됐어요. 가게 됐는데 그때 한현음 다니엘 신부님이라는 분이 강의를 하셨었는데 강론을 하시는 말씀에서 그게 있었어요. 여러분, 왜 나는 어, 이게 안 되고 저게 안 되고 이게 안 되고 이런 얘기를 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진짜 어, 내 인생에서 내가 아무리 꼬여도 원수 하나 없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아냐고. 원수가 하나 있어서 그 원수가 이제 완전 미친 사이코 같은 사람이 나 죽이겠다고 맨날 덤벼들고 자기의 인생의 모든 거를 다 나를 망가뜨리고 나를 고통 주는 거로 목표를 잡아버린 그런 미친 사람이 인생에 한번 꼬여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인생 정말 너무 불행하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불행하대요. 근데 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나쁜 일이 있어도 만약에 내 삶에서 그런 미친 사람, 그런 원수, 나만 보면 어떻게든 막 나를 고통스럽고 죽도록 하게 만드는 게 삶의 목적인 그런 사람이 인생에 하나 꼬이지 않은 것만으로 해도 여러분 진짜 어, 축복받은 거고 사람 그 하늘에서 도와주는 거라고 딱 그런 얘기를 그날 우연히 하셨는데 제가 머리를 이렇게 덩하니 맞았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날. 왜냐면 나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런 상황이라 안 되고 나는 그래서 운이 없고 그러니까 나는 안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결혼도 못 할 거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살 거고 그럼 나는 못하러 살지 내 꿈은 언제 이루지 막 맨날 그런 생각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감사할 게 생긴 거예요. 집이 어려워졌지만 부모님이 막 병원에 입원하시고 계속 아프시고 막 이런 상황보다는 각자 가족들이 어떻게든 어, 살아남으려고 애쓰고 있는 상황이었고 집이 어려웠지만 제가 팔다리 성화고 그다음 집이 어려웠지만 제가 초등학교 때 어려워진 게 아니고 대학을 졸업하고 어려워졌기 때문에 아니 대학을 다니면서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미 성인이 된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 교육을 받아야 될 교육을 다 받아야 되는 상태였었고 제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더 변화되기 위해서 막 성장하려고 이것저것 애쓰는데 지금 내 현실은 노동을 하는 사람인데 내가 원하는 건 기업가니까 사업가니까 시간 자유, 돈 자유, 부자가 된 사람, 엄마 아빠 집사들인 사람, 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이게 괴리가 너무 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면서 막 불평이 쏟아져 나올 때였거든요. 열심히 노력하다가도 지치는 거예요. 자꾸 힘들고 눈물이 주룩주룩 흐르고 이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나나 하는데 근데 그 얘기를 딱 듣고 땡 하면서 아, 그래 그냥 더 이상 탓하지 말고 더 이상 울거나 더 이상 고통스러워하지 말고 그냥 내, 내가 뭔가 해야겠다. 액션을 해야겠다. 계속해서 움직여야겠다. 이 방법이 안 되면 실패하면 당연한 거니까 계속해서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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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이 생각만 했다고요. 그래서 이십 대 제, 제삼도 삼십 대 초반까지도 계속 막 뭔가를 시도하고 깨지고 시도하고 깨지고 넘어지고 슬퍼하고 아파하고 울고 다시 포기했다 또 시작하고 이거의 연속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쌓이니까 제가 되게 맷집이 세진 거예요. 그래서 거절을 당했을 때 그래 거절할 수 있지. 그럼 나는 다른 방법이 있지. 네가 만약에 일을 거절했어? 나는 백 가지가 있어. 난 다 준비해놨어. 사실은 막 삼 가지밖에 없어도 그 사이에 계속 준비하면서 <laughs> 뭔가 계속 준비하고 살궁리를 하고 이런 책도 보고 저런 책도 보고 막 그렇게 했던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고난의 시간이 찾아올 때 밝은 면을 보고 더 나쁠 수도 있었음에 대해서 생각해보라. 그러면 어, 내가 감사하기 시작하면 분명히 삶이 바뀌거든요. 네. 내 삶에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서 내가 누구를 탓하기보다는 내가 더 커질 것이다. 내가 문제보다 훨씬 더 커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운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게임에 뛰어들었을 때 우리 팀에서 바보같이 패스를 해갖고 우리한테 되게 불리하게 됐어도 나는 계속 기회를 보면서 몸을 움직이면서 그거를 뺏어오면은 나한테 공격권이 생기고 결국은 내가 한 번쯤은 시도할 수 있다고요. 근데 넣었는데 만약에 안 들어간다고 해도 골이 안 들어간다고 해도 또다시 분위기를 바꿔가지고 또 한 번 넣어보고 또 한 번 넣어보고 또 한 번 넣어보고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결국은 넣는다고요. 마지막 호각을 부는 그 순간까지. 그래서 어, 여러분도 이렇게 어, 선택하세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더 커지지 못한 게 문제라고. 내가 커지잖아요. 내가 감당할 수 있어. 우리 집에 지금 빚이 뭐 몇 억이다라고 한다면 그 빚보다 내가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내는 방식으로 확 커져버리잖아요. 뭐 되게 많은 아픈 사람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훨씬 더 커져버리잖아요. 그러면 바뀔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커지지? 나보다 더 안 좋은 상황에서 이걸 해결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결했지? 엠제이 드마코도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을 썼지만 여기 보면 굉장히 많은 실패들이었을 때 그냥 나는 운이 좋았어. 나는 선택에 머물지 않고 행동했어. 행동했어. 계속해서 행동을 이어갔어. 나는 운이 좋았어. 그래, 네 말이 맞아 라고 하잖아요. 그 말을 한번 증명해 보세요. 네. 확률을 이동시키세요. 여러분한테 유리한 방식으로. 제가 몸이 아프고 그 다음에 밖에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건강 상태가 아니에요. 저는 밖에 막 다니고 막 많이 일할 수 있는 건강 상태가 그 신장이 조금 아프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찾고 책 쓰기를 찾고 그 다음에 그 카페를 운영하면서 내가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면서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계속 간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거를 내가 어떻게 보완하지? 어떻게 보완하지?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 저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 어, 이 사람들도 나랑 비슷하게 실패했거나 더 안 좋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지? 이런 걸 계속 고민하다 보면 결국은 운도 좋아지고요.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들, 나보다 십 년, 이십 년 더 멀리 가 있는 사람들, 나보다 오십 년, 백 년 더 멀리 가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게 되고, 그러면 그 승리의 기운들이 모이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내 게임에서 골을 넣은, 넣은 상황이 된다니까요. 되게 얼떨떨하게 어머, 골이 들어갔어 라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 어, 감사와 사랑합니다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리치서클 아카데미 여기 이름 있잖아요. 제가 크게 띄워드릴게요. 어머, 내가 움직이네. 리치서클 아카데미 네이버 카페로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거 먼저, 어, 몸에 익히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리고 나보다 더 안 좋은 상황에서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은 뭘까? 어떤 게 방법일까라고 해서 그 기적 체험단에 관련된 내용들도 다 읽어보시고 다 영상 보시고 가입하셔서 활동하시면서 운이 되게 좋아지신 분들 얘기가 많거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말, 어, 되게 귀한 선물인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고 난 이렇게 변했어요. 이런 좋은 생각을 했더니 이렇게 변했어요. 라고 서로서로 그 기적을 하나 생긴 사람들이 다른 사람 기적 보고 또 똑같이 시도해보고 또 기적이 생기고 막 계속 그래서 네, 꼭 들어오시고 영상 보시면서 변화가 생기신 분들은요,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캡처해서 카페에도 공유하고 막 그 기적을 정말 공장처럼 팝콘처럼 타타타타닥 터지는 그런 사회가 되도록 오늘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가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운이 좋아요. 운이 좋다고요. 멈추지만 않으면 돼요. 너무 지치지 마시고 한 걸음 딛고 나가시는 거예요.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